네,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비가 오는 관계로 제가 차 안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사도행전 20장, 우리 맨 마지막 부분 28장 맨 마지막 31절 말씀 되겠습니다. 오늘로써 사도행전 교회의 교과서라는 이 엄청난 책이 끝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28장 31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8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갇혀 있으나 갇히지 않은 자처럼, 갇혀 있으나 갇히지 않은 자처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우리 사도행전을 끝내는 내용인데, 우리 많은 교회에서 우리 사도행전 29장을 써야 된다, 30장도 써야 된다. 그 사실 맞는 표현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된 이 지상의 모든 외형적 교회들, 또 전부 다 우리가 속한 모든 교회들은 이제 사도행전 29장, 30장 이런 내용들을 써가야 될 그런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로마의 그 가택연금으로 무려 2년이라는 시간을 보냈던 사도 바울은 갇혀 있었지만, 분명 죄수였고 가택연금이 되었지만, 날짜 정해서 그가 유숙하는 이 가택연금된 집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돌아가면서 듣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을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했고요. 모세 율법, 선지자의 말, 모세 오경과 선지서를 가지고 예수님이 오시기 위한 책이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가르치기 시작하니까 반응이 두 가지로 나뉘었죠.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서로 맞지 않으니까 사도 바울이 정리를 한 번 더 하면서 성령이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다. 그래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주려고 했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쉽지 않은데 이건 몰라서 쉽지 않은 겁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구약, 신약으로 두 개로 나눠져 있다는 것만 정확하게 알면 되는데, 예수님을 인정하기 싫으니까 믿어지지 않으니까 재미도 없고 깨달아지지도 않고 어렵다고만 느끼지요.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냐? 사실 듣고 싶지 않은 건데 그 당시에 믿음이 없었던, 믿음이 아직 안 들어갔던 이들에게 끊임없이 복음을 전파하는 사도 바울을 볼 수 있습니다. 어디서요? 죄수의 신분으로. 저와 여러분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복음의 강력한 메시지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생명 구원의 메시지거든요. 그러므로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전하시기만 한다면 이 말씀이 갖고 있는 생명력, 폭발력으로 여러분 주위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믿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었다고 사도 바울도 전도했는데 그 정도라면 우리 역시 마찬가지겠지요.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건 전도자의 말도 처음에는 믿지 않았다. 결국 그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아지고 알게 되고 그리고 믿어지게 되는 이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이 사도행전 전체의 맨 마지막 결론, 이 결론은 바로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가르쳐야 될 이 지상의 많은 교회들, 저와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이제 29장, 30장, 31장 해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사도행전 2부, 3부는 바로 여러분과 제가 쓰는 것이겠습니다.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어제까지 비가 많이 왔고요. 여러분들 오늘부터 또 주말까지 날씨가 맑다고 하는데 맑은 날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생수, 정말 얼음 냉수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도행전 28장이 오늘로써 끝이 납니다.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이제 9월을 향해 갈 텐데 오늘 8월의 마지막 날 여름의 끝자락을 보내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얼음 냉수와 같은 사도행전의 말씀을 아침마다 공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듣고 세상 속에 힘있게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말씀을 듣느라 우리 애쓰면서 하루하루 말씀의 힘을 얻었던 모든 교우들에게 하나님 능력의 역사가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어제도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허락해 주신 참으로 귀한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좋은 것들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공유했으면 하는 참으로 귀한 날입니다. 우리 8월의 마지막 날을 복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 새벽에 우리 9월 월삭에 뵙도록 하지요. 안녕히 계세요.